출산을 하게 되고 수유를 하게 되면 가슴 모양이 변하니까 저는 당연히 보형물을 선호를 하거든요. 가슴 성형 수술을 한다라고 하면 결국엔 보형물 삽입 수술이 기본이 되기 때문에 일단 보형물을 설명하고, 보형물에 대한 지나친 거부감이 있다든가 크기는 굉장히 <clears throat> 만족을 하는데 모양에서 약간 조절이 필요한 이런 경우에 한해서는 저는 지방이식을 추천하는 편이지만 기본적으로는 저는 보형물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모양을 만들 때는 보형물에 우리가 좀 핸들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지만 이제 지방은 좋은 점이 이제 자기 살이니까 촉감이라든지 너무 이렇게 자연스럽고 이물질에 대한 부담감이 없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지방이식의 장점이 많죠. 다른 데 지방 흡입할 때가 많아서 우리가 지방을 뭐 한 2차나 3차 정도까지 넣을 수 있어서 꽤 커질 수 있는 좋은 환경, 그 다음에 가슴판도 넓고 살도 도톰해서 지방이 잘 살 수 있을 때, 그런 때는 지방이 정말 더 나은 것 같고, 우리나라 사람 같이 좀 마른 사람 많은 경우는 보형물이 훨씬 나은 것 같고 그랬더라고요. 또 우리가 얼굴 지방이식 할 때는 지방이 많이 필요 없으니까 필요한 만큼 이렇게 뽑는데, 가슴 지방이식은 꽤 많이 필요해서요. 어느 한 부위는 완전히 지방 흡입을 제대로 싹 해야지 필요한 양이 나오거든요.
네, 참고로 지방이식 엄청 좋아하십니다. <laughs> 가슴 성형, 보형물 축소 이렇게 하시는 분 중에 지방이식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 처음 봤습니다. <laughs> 제가 원하는 부위는 사실 허벅지예요. <laughs> 왜냐면은 뭐 저희도 흔히 얘기할 때 이제 기름이 너무 많은 부위는 좀 피하거든요. 왜냐면 똑같은 양을 뽑았을 때 쓸 수 있는 지방 세포가 많아야 되는데, 기름이 많은 부위는 나중에 채취하는 지방의 양 대비 세포가 좀 적고, 의사가 뽑기도 그렇고 나중에 생착률, 뭐 세포 사용하는 이런 거 다 포함해갖고 사실 의사가 선호하는 부위는 허벅지인데 환자가 선호하는 부위는 당연히 배죠. 그래서 약간 타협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이 그렇게 많이 필요한 환자가 아니라 모양을 다듬는 거 혹은 보형물에서 보조적으로 쓰는 정도의 지방이식이 필요한 경우라면 배에서 가능하고, 뭐 배도 뒷구리 이렇게 해서 다 좀 더 넓게 해서 가능한데, 순수하게 가슴을 많이 키워야 되는 상황이면은 배도 쓰고 허벅지도 쓰는 쪽으로 얘기를 좀 설명을 드리곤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당연히 출산을 하게 되고 수유를 하게 되면 가슴 모양이 변하니까 변화가 끝난 상태에서 가슴 수술을 하는 게 예상되는 결과는 제일 정확하겠죠. 근데 그 시기가 <laughs> 보통은 30 중반 이후일 건데, 요즘에 더군다나 결혼하는 연령이 많이 늦어져서 나는 예쁘고 자신감 넘치고 이런 가슴 모양을 20대 초반에 <laughs> 혹은 결혼 전에 갖고 싶으신 분들이 그 가슴 수술은 결혼 후에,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출산 후가 조금 더 정확하다. 그리고 출산을 하게 되면 가슴 모양이 조금 변할 수 있다 정도만 알고는 계시는데 예쁠 때 해야죠. 예쁠 때. 그래서 저는 뭐 20대 하는 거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만족도는 훨씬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생에서 이쁘게 살 수 있는 기간이 몇 년 더 있는 거니까 저도 좀 빨리 하라고 많이 권해요.
가슴은 저희가 3D도 하지만 예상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그것보다 실제 하고 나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수술이라서 고민은 시간만 늦출 뿐 <laughs> 하고 싶은 생각이 있으시면 이왕이면 빨리 하시는 게 만족도면서 훨씬 높다고 생각을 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